안녕하십니까. 제천시 가족센터 베트남어 통번역 지원사 황은영입니다. 제천시 가족센터에서는 결혼이민자와 이주민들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입국 초기 한국어가 서툴고 낯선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소통이 어려운 결혼이민자와 외국인 주민들을 위한 통번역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의사소통이 어려운 결혼이민자들에게 일상생활에서의 기본적 소통에 대한 통역과 생활정보 안내, 행정 및 공공기관 이용 시 다양한 분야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천시 가족센터에서는 베트남어, 중국어 통번역 지원사가 상시 배치되어 있습니다. 필리핀, 캄보디아, 일본, 러시아 등 기타국 언어는 통역 서포트가 필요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타 지역 센터 연계를 통해 여러 나라의 통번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통번역 서비스는 결혼이민자와 다문화 가족뿐만 아니라 다문화 가족과 관련된 개인 또는 기관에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 공증은 요구하거나 분쟁의 소지 등 법적 책임을 요구하는 서비스는 제한될 수 있습니다. 통번역 서비스 이용 관련 문의는 제천시 가족센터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